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경상북도 울릉읍 도동산 63, 동경 132, 북위 37, 평균 기온 12도, 강수량은 1300, 독도는 우리 땅. 오징어, 꼴뚜기, 대구, 명태, 거북이, 연어알, 물새알, 해녀 대약실, 17만 평방미터 우물 하나 분하고 독도는 우리 땅.
와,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 어디 있어?
지중왕 13년 섬나라 우상, 세종실록 지리지 50페이지 셋째 줄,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일본 땅, 독도는 우리 땅. 노일전쟁 직후에 임자 없는 섬이라고 억지로 우기면 정말 곤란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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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봐.
신라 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앞에 봐.
독도는 우리 땅.
아, 비켜, 비켜, 비켜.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안녕하세요. 아니, 비켜, 비켜, 비켜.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독도는 우리 땅.
아니, 찍어야 되죠, 이거?
새벽 안개 속에 사라진 나의 붉은 치마복에 동정 끝잎에 나의 욕심이더냐. 달도 차면 기울어지듯 기나긴 밤 모진 세월
자,
앞에 봐, 앞에 봐.
자, 자, 앞에 봐. 앞에 봐.
아, 비켜, 비켜, 비켜. 그러니까. 자, 들어가세요. 아니, 비켜, 비켜, 비켜. 아니, 찍어야 되죠, 이거.
노을 번지네 칠보단장 설레이던 그날이 바로 어제 아침 같은데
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자, 자, 앞에 봐. 앞에 봐.
아, 비켜, 비켜, 비켜. 그러니까. 자, 들어가세요. 아니, 비켜, 비켜, 비켜. 아니, 찍어야 되죠, 이거.
노을 번지네 칠보단장 설레이던 그날이 바로 어제 아침 같은데 님의 눈 속에 살 수 없다는 것은 내가 떠나가도 잊지는 마오. 그대 향한 나의 사랑만이 나를 불러주오, 날 찾아주오. 눈물로 기다릴 다음 세상에는 사모했던 그대, 그대 그리워. 그대 품에 들고픈 숨결이라고. 나 세상 떠나 가도.